풍부한 물이 있고 푸른 지구와도 비슷하게 보이는 이 행성. 이곳은 우리가 끊임없이 관심을 보이고 있는 화성입니다. 지금 보는 영상에서는 태양에서 불어오는 강한 태양풍 때문에 화성에 풍부했던 물도 메말라 버리고 그래서 파란 화성에서 붉은 화성으로 변했다고 설명하는데요. 어떠신가요? 왠지 화성에서 생명체의 흔적을 찾을 수 있을 것만 같지 않나요?
화성이 지구처럼 푸른 행성이었던 걸까요? 영상을 보면 과거에는 물이 풍부했던 것 같은데 지금은 메마른 붉은 행성이 되었죠. 교수님, 그럼 화성이 이렇게 메마르게 된 이유는 무엇인가요?
네, 어, 이 나사에서 발표한 애니메이션 이 화면인데요.
네.
과거에는 이제 화성이 굉장히 물이 많았을 거라 생각이 되고 있고, 그러다가 어느 날 화성에 그 핵이 굳었습니다. 핵이 굳으면서 자기장이 사라졌죠.
네.
지구의 자기장은 태양에서 날아오는 태양풍을 막아주는 굉장히 중요한 보호막이에요.
네.
그 이유는 지구 내부에 있는 핵이 녹아있고 거기에서 녹아있는 그 철이라든가 니켈 같은 금속 성분들이 움직이면서 전기가 흐르고 그러면서 지구에 자기장이 생기는 건데요.
네.
화성은 지구보다 지름이 반밖에 안 됩니다. 핵이 빨리 굳어버린 거예요. 이미 십억 년 이상 전에 핵이 굳어버렸습니다.
음. 네.
핵이 굳-, 굳어버리면서 자기장이 사라지게 되니까 태양에서 날아오는 고에너지 입자들, 초속 수백 킬로미터의 빠른 그 입자들이 막바로 화면에서 보는 것처럼 화성에 있는 대기와 충돌하게 되는 거죠.
네. 네.
화성 대기와 충돌하면서 화성 대기들을 이온화시키고, 그러니까 전기를 띠게끔 전자를 분리시키는 거예요.
음. 네.
그러면서 계속 밀려가지고 씻겨 나가는 거죠.
네.
그래서 화성의 자기장이 사라지면서 태양풍에 의해서 화성 대기들이 씻겨 나갔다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지금 봤을 때는 아무도 살 수 없는 정말 죽음의 땅, 붉은 토양, 방사능이 오염된 화성이 되고 말았지만 이 애니메이션에서 보는 것처럼 과거에는 최소한 십억 년 이상 전에는 화성은 굉장히 물도 많고 대기도 풍부한 곳이 아니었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네. 네.
그래서 아, 이 지구의 자기장 얼마나 소중한 존재인가 이 영화를 보면서도 이 화면을 보면서도 알게 되었거든요.
네.
근데 지구의 자기장도 요즘 약해지고 있어요. 그래서 걱정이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음.
하지만 지구의 핵이 굳는 것이 아니라 지구의 이 자기장이 한 오십만 년의 주기로 해서 주기가 바뀌는데 지금은 그 자연스러운 아, 그 주기 변환 단계인 것 같다.
아. 네.
그 변환 네, 주기가 변하는 단계에서 자기장이 좀 약해지기도 한다. 자기장이 약해지니까 어쨌든 간에 보호막이 약해진 거잖아요. 태, 자기장을 뚫고 들어오는 태양 입자들이 많아지고 있고 그걸로 인해서 아, 이 대기와 충돌하는 입자들로 인해서 대기의 온도가 올라가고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지구 온난화의 여러 가지 원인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지구 자기장이 약해지는 것도 하나이다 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음. 그러면요, 이제 화성에서 자기장을 좀 이렇게 살릴 수 있는 방법은 없나요?
살릴 수 있는 방법 없죠. 그러니까 옛날 우리가 영화 보면 코어란 영화에서 지구를 뚫고 들어가서 그 핵을 굳었던 핵을 녹이는 게 나오는데요.
네. 네.
그건 영화죠. 그래서 어, 물론 이제 모르겠습니다.
아.
영화에서처럼 그 정말 그 핵폭탄을 가지고 화성 대기를 뚫고 들어가서 그 굳어있는 화성 핵을 녹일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현재로서는 제가 봐서는 불가능한 것, 불가능한 것 같고요.
네. 네. 네.
아무튼 화성의 핵이 굳으면서 자기장이 사라지고 그러면서 화성의 대기가 사라지는 그런 모습을 아직 애니메이션으로 보여준 겁니다.
네. 네, 그냥 우리가 알게 모르게 이 사는 이 대기권이라는 게 이제 자기장에 의해서 사라질 수도 있다는 사실이 정말 새삼 놀라게 되는 것 같습니다.
네.
와우 천문에서 다음 시간에는 어떠한 신기한 영상이 우리의 마음을 사로잡을지 기대하세요.